그렇지. 오, 오. 자, 월척입니다. 살치가 나옵니다. 살치가. 아이고. 아, 걸었어. 오유. 으, 걸었어. 오유. 으, 으, 어유. 어유. 이 정도는 돼야지. 자, 삼십팔. 삼십팔 정도 됩니다. 삼십팔. 예. 이 정도는 돼야지. 좋네. 아, 좋아, 좋아. 아침보다 더 늘었네. 아, 여기 쓰레기 버리면 안 가져간다니까.
이거를 병을
깼어도.
이것도 어 이것도 이거 다 가면 되고.
음. 어, 이쪽에 놓으면 쓰레기 가져가지 않는데 이거 다 모아두셨네. 참.
뭐 흐르지는 않겠지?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냥 흐르면 흐르면 큰일 난다 진짜.
흐르진 않을게.
<laughs> 어, 흐르면 큰일 난다 아주. <laughs> 어?
이것이 이거 수상한데 이거.
안 돼, 흐르면 안 돼, 흐르면 안 돼, 흐르면 안 돼. 이거다. 아, 지, 뒤지기라도 많네.
상당히 많네.
와. 쓰레기차야, 쓰레기차. 여기 앞에 하나 더 돼.
어우, 어우 대박인데. 어우.
오케이, 끝. 이거 다 주워왔습니다. 오. 어? 아, 거기에 쓰레기 놔두면 수거 못 해가니까 이게 상기르포 한쪽에 오시면 쓰레기 버리는 곳들이 있어요. 그래서 분리수거 하셔서 종량제 봉투 넣어놓으면 다 수거해가니까 아까 거기에다가는 다시는 놓지 않기를 거듭 당부드리겠습니다. 아, 물 흘렀지? 안녕하십니까, 가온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는 어, 시조에 든 행사가 좀 있어서 출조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아, 이번 주에 그래서 한 주 쉬고 이번 주에 출조를 했는데요. 음, 제가 오늘 찾은 곳은 어, 지지난 시간에 출포리를 찾았었고요. 대호만. 아, 이번 시간에는 대산 수로를 찾았습니다.
뭐 연일 어떤 큰 조항은 있었던 건 아니고요. 어, 그동안의 데이터를 보면 이맘때쯤 새순이 올라오기 전에 어, 큰 씨알의 붕어들이 알짜리를 먼저 보러 들어옵니다. 그런 붕어를 좀 노리기 위해서 어, 조금 이르게 들어왔고요. 아, 바람이 많이 부네요. 지금 세 시가 넘었고 이제 오후 바람이 잘기 시작하면서 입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오늘 오후에 이곳에서 좋은 씨알의 붕어를 만나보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가 자리한 포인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연안 쪽에 어, 배를 등 뒤에 놓고요. 어, 언저리 부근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대호만은 만수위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어, 수초 언저리인 자리인데도 수심이 미터 이십 정도 상당히 깊게 나와요. 그래도 붕어가 간간히 비춰주고 있다고 하니까 기대를 가지고 낚시를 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사용할 미끼입니다. 지렁이하고 옥수수 어분이 어, 함유된 그루텐. 밤에는 그루텐을 사용할 거고요. 오전 아침 어, 굉장히 어, 위력을 발휘하는 지렁이 미끼까지 병행을 해가면서 어느 쪽이 빨리 먹는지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오이씨. 아, 잘 올라오는데 첫 입질 헛방 났습니다. 아, 좀 놔두고 그래야 되는데 긴장을 하다 보니까 아, 참. 한 다섯 시쯤 시간이 되고 있는데요. 뭔가가 입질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루텐! 그루텐 쎄, 그루텐! 떡밥! 입질이 없어서 그루텐을 바꿨는데 그루텐에 반응을 합니다. 씨알은 크지는 않고요. 여덟 치? 일곱 치, 여덟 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야, 그루텐에 찌를 그래도 쭉 뽑아 올리네요. <laughs> 첫스 나왔습니다. 자, 가거라. 음, 주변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전자찌부를 좀 밝히고요. 미끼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루텐, 그루텐 미끼를 전부 교체하고 있습니다.
조금 크게 달아서 자주 드러내지 않고 그대로 넣어놓고 기다리는 낚시로 운영을 하겠습니다. 그렇지! 아하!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는 지금 넣었는데 바로 받아먹네. 일로 오시게. 자, 아우, 요런 것들, 아주 요런 것들. 그루텐 방금 집어넣었는데 바로 받아 먹습니다. 참 신기한 게 그렇죠. 방금까지 지렁이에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가 미끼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참, 그것도 그루텐으로 바꿨을 뿐인데 입질을 합니다. 물론 뭐 큰 씨알은 아니지만 고기가 뭐 크고 작고를 떠나서 수초 안에 붕어가 들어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지렁이는 안 먹고 그루텐은 먹는다. 자, 물속은 정말 붕어 마음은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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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응. 아이, 크지도 않은 게 요런 게 나와. 응? 어쨌든 나와줘서 고맙다. 가라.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아, 이거는 씨를 올려놓고 끄덕끄덕 되는 거를 못 봤습니다. 아, 씨알이 좀 되는 것 같은데. 어휴, 씨알 좋아. 아, 오, 야, 월척입니다. 이, 이런 것들이 음흉하게 씨를 그냥 그대로 올려놓고 있어요. 어이구.
아, 개츠. 삼십이 정도 됩니다. 그죠? 삼십이 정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살려줄게. 이렇게 억울하냐? 놔줄 건데? 응? 자, 월척입니다. 예, 깨끗해요. 가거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한 마리 싹 올라왔어요. 좀 더 올려봐라. 이왕 올리는 거. 야, 씨, 어른 밥 먹는데 입질해 그래. 어? 재보겠습니다. 그렇지. 이거 걸었습니다. 근데 크진 않아. 아이고, 안 먹고 싹 먹은다. 아주 그냥 올려놓고 가만히 있네. 아야, 이 녀석. 아이고. 음, 좀 늦게 챘는데도 정업이 딱 돼 있네요. 씨알이 잘, 잘게 낚이네 밤인데. 이 녀석, 씨, 어른 밥 먹는데 나와? <laughs> 아이, 나 참. 자, 가거라. 식사 좀 하고 마저 다 하고 낚시를 계속 해볼게요. 아, 이 녀석이 짜파게티를 가지고 그냥 팅팅 불었네, 불었어. 아하. 음. 음. 지금도 찌를 몸통으로 올려갖고 한 마리 걸었는데 뭐야? <laughs> 아휴, 이건 붕어도 아니네. 살치네, 살치. 아유, 정말 세상에 살치가 나옵니다. 살치가. 아이고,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 그렇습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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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시간이 되는 것 같다. 응, 시간이 좀 되는 것 같아. 그렇지. 자, 멘트하고 있는데 찌를 올려놓고 있네요. 비관적인 멘트를 하고 있는데 보란듯이 찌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턱걸이 정도 되겠네요. 턱걸이. 아, 자, 뭐 이 정도씩 돼야 그래도 손맛은 보는데, 아, 지금 대호만의 고기가 너무 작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가거라. 오이씨, 올라왔던 거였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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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껐어. 껐어. 일로 와, 놔줄게. 야, 이거 크지도 않은 녀석들이 그냥 날쌔. 어휴. 여덟치, 여덟치. 자, 자, 가라. 자, 좋습니다. 아, 월척 되겠네요. 그쵸? 월척 되겠습니다. 일로 오시게. 야, 가만있어봐. 얼마나 나오냐? 삼십일 정도? 삼십일 정도 되네요. <laughs> 아유. 아, 잘 잤습니다. 아, 기온, 기온차가 밥상에 살얼음이 다 잡혔어요. 살얼음이. 여기 보십시오. 얼음입니다. 얼음. 아, 얼었어요. 기온이 엄청 내려간다 그러더니 아주 꼭 맞아 떨어졌습니다. 보일러 없었으면 아주 입 돌아갈 뻔했습니다. <laughs> 음, 아침 철수 전까지 바짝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침 첫수가 음, 작습니다. <laughs> 찌는 멋있게 울리는데. 자, 가거라. 그렇지. 아, 좋습니다. 씨알 좋습니다. 지렁이 좀 씨알이 크네요. 확실히. 확실히 지렁이 씨알이 큽니다. 아, 월척 되겠습니다. <laughs> 일로 오시게. 야야야. 자, 큽니다. 계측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지렁이가 지렁이가 씨알이 낫네요. 확실히. 어이구. 볼까요? 어, 알았어. 최고는 허리급 정도 되는데 딱 삼십이, 삼십일, 뭐 삼십이 간당간당합니다. 좋습니다. 야, 펴봐, 지렁이자. 어우, 얘는, 어우, 얘는, 어야야야. 어우, 아주 덩치가 끝내줘요, 끝내줘요. 야, 잡을 수가 없어. 아주 사, 엄청 잘 먹었네. 산란전이라서 엄청 잘 먹었습니다, 지금. 야, 고맙다. 가거라. 야, 아주 시원스럽게 뽑, 뽑아서 그냥 쭉 탑니다. <laughs> 영락없이 그 끝에 나오는 당찬 손맛에서는 월척급이 딱 달려나옵니다. 해가 정면에 있어서 상당히 힘들었는데 그래도 예신도 없었어요. 그래서 쭉 아주 스물스물스물 올라오네요. 자, 또 지렁이를 또 한번 넣어볼게요. 어휴, 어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어휴, 예, 예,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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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놓고 있어. 어휴. 아싸, 월척이다.
그래도 이게 어디야? 최고가, 최고는 뭐 한 삼십오가 될 정도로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찌를 몸통까지 쭉 올려주네요. 아주 깨끗합니다. 이 녀석도 아직 산란관은 열리지 않았어요. 배가 홀쭉, 홀쭉한 건 아니고 산란을 하려고 배가 빵빵하진 않아요. 아직까지는 알이 꽉 차진 않았습니다. 자, 가라. 걸었어. 걸었어.
아, 나이스.
어휴, 어, 어휴, 어, 어, 어휴, 어휴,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좋다, 나이스.
어휴. 이야, 대단하다. 이거 이건 씨알 엄청난데. <laughs> 아, 야, 으쌰, 으쌰. 야, 좋다. 이 정도는 돼야지. 야. 자, 삼십팔, 삼십팔 정도 됩니다. 삼십팔. 아, 아주 그냥 찌를 슬금슬금슬금 올리면서 깁니다. 확실히 그 기는 입질은 아, 커요. 야, 대단하네. 최고 보십시오. 야, 아유, 이 정도는 돼야, 어, 형님? 이 정도는 돼야지. <laughs> 좋네. 아, 좋아, 좋아. 좋습니다.
그루팅을 또,
지렁이
그런, 그루팅을 또 지렁이 모양으로 또 빚어서 끼웠겠구만 또. 참숭어 모양으로 빚어서 꼈구나.
너무 너무 많은 걸 잘 알아.
우리는 귀찮아서 그런지 못해.
<laughs> 아, 이제 해가 좀 높이 머리 위로 올라왔습니다. 장비도 다 말랐고요. 야, 그렇게 추웠던 기온이 야, 지금 덥습니다. 겉옷을 벗을 정도로 더워요. 어, 이곳 대호만 같은 경우에는 부들 새순이 음, 파랗게 올라올 때, 그때가 가장 좋습니다. 웃자랄 때보다는 조금 올라올 때. 지금 보니까 한 사월 한 초순 정도는 돼야지만 새순이 좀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그때 오시면 어, 많은 손맛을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이 중부권에서 조금 출조를 할 수 있는 이 대호만은 어, 해빙이 되고서도 빨리 붕어 손맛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 마리수, 월척도 마리수로 낚았고, 어, 사자에서 좀 부족하지만 삼십팔까지 좋은 씨알의 붕어를 만나고 돌아갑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제가 이 대호만이 아닌 삽교 쪽을 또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삽교는 제가 좀 자주 가지 않은 그런 필드입니다. 좋은 정보를 토대로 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걸었어! 어휴! 어휴! 걸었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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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는 돼야지! 자, 삼십팔. 삼십팔 정도 됩니다. 삼십팔. 예. 이 정도는 돼야지. <laughs> 좋네. 아, 좋아, 좋아.